식당 창업 유망한 아이템 과연 좋을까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현대 창업에서 어떤 장사가 가장 유망하고 미래가 밝은지. 근데 그 질문을 하는 입장은 일반적으로 초보 창업자일 경우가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초보 창업자들이 자기 돈 투자하기는 무섭고 어떤 게 더 좋을지, 또 새로운 거를 해서 또한 돈을 벌 수 있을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잖아요. 또 길 가다 보면 강남역 같은 데 가다 보면 줄이 쭉 늘어져 있고, 뭐 이태원을 가도 마찬가지고 그런 창업을 한번 해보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유망한 아이템. 그래서 한 1, 2년 전에, 한 2, 3년 전에 생겼던 게 뭐 탕후루 같은 아이템들도 있을 거고, 또한 뭐 커피집 아니면은 뭐 지금 저가 카스테라 같은 형태의 식당 테이크아웃 된 아이템도 있고, 유망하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몇 년 전만 했어도 공무원이 인기가 많다 그래서 공무원한테 확 몰렸고, 어느 학과가 유망하다 그래서 그렇게 확 몰렸고, 근데 뭐 나중 몇 년 후가 되면은 모든 유망한 아이템들이 지는 경우도 있고 또한 꾸준하게 계속 이어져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유망한 아이템이라고 해서 꼭 나쁜 아이템이지 않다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마라탕 같은 경우, 마라탕 유망하다라고 해서 저건 일시적일 것이야 라고 많이 생각했지만 마라탕은 지금 많이 살짝은 꺾이긴 했지만 그래도 많은 마라탕들이 아직도 계속 예전과 같은 폼을 유지하면서 장사가 일정 이상 돼가고 있잖아요. 어, 그런 아이템도 꾸준하게 먹을 수 있고 또한 그게 지속력이 가능하려면 약간은 식사와 관련된 듯한 느낌의 음식이어야지 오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닭강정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닭강정은 뭐 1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잖아요. 근데 치킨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도 수십 번 시켜 먹고, 이런 주기성이나 빈도 같은 게 짧은 식당들이 좀 더 오래 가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마라탕이 왜 오래 갔을까라고 생각이 들면 또한 많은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살고 또한 마라탕이 현지화됐기 때문에 마라탕이 오래 갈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유망한 아이템들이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유망한 아이템이 오래 가려면 그 성장 지속한 아이템이고 또한 그게 대중적인지를 바라봐야 된다. 예, 뭐든지 나쁜 거 좋은 거는 없잖아요. 근데 유망하다, 유망하다, 유망하다 그러면은 그게 과연 좋을까? 그걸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고 대중적인 아이템인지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